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환경을 잃어버렸습니다. 가까이에서 받들어 모셔야 했을 마리아, 주변의 인물, 유대교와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을 못했습니다. 다 잃어버린 입장에서 예수님은 갈 곳이 없었습니다. 삼 년 공생애 노정에서 열두 제자들을 세웠지만 결국 그들도 예수님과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시 온다는 말을 남겼습니다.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했습니다. 하늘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책임을 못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는 더 이상 섭리 역사를 이루어 나올 수 없었습니다. 이천 년 기독교의 섭리 역사는 독생녀를 찾아 나온 섭리 역사였는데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은 그것을 모릅니다. 하늘은 오래전부터 이 한민족을 세워서 길러 나오셨습니다. 그리하여 이 민족을 통해서 그렇게 고대하던 독생녀를 육천 년 만에 찾으셨습니다. 과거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는 마리아, 사가랴, 유대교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모시지 못했습니다. 예수님이 이루려고 하셨던 환경을 만들어 드리지 못했습니다.